반갑습니다. 이제 천팔십팔 리뷰를 이어서 가볼 건데 이제 드디어 거프 중장이 등장을 했고 헤르메포와 타시기까지 같이 등장을 했다고 합니다.
오케이. 야, 거프의 함선이 일단은 사우전드 써니오처럼 하늘에서 쏴 날아왔다고 하네요.
오, 역시 그 손자 그 할아버지 아니랄까봐 루피가 진짜 약간 이상한 짓을 하고 또라이 짓을 한다 이런 거는 솔직히 말하면 드래곤과 거프가 이미 했을 수도 있다.
어. 거프가 그냥 선대 루피니까 뭐.
솔직히 말하면 해군 루피다 그냥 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자, 일단은 거프의 함선, 그 배가 그려져 있는 함선일 것 같아요. 그게 등장을 했.
그렇습니다. 뭐 당연히 거프도 타고 있겠죠? 거프가 뭐 안 나와 있을 수는 있어요. 뭐 아카이누가 예전에 왔을 때는 아예 지가 배머리 위에 올라가 있었잖아.
어.
거프는 그건 아니더라도 분명히 같이 왔을 거고, 여기에 헤르메포와 타시기가 있다고 합니다.
야하.
헤르메포는 솔직히 말하면 뭐 같이 올 게 예상이 되었는데 어, 타시기는 좀 의외의 조합인데?
야, 타시기가 왔다면 세트로 다니는 그 친구, 연기 친구, 그 친구도 아마 같이 왔을 것 같아요.
스모커. 여기서 스모커가 저는 진짜 떡상하려면 마지막 기회다. 진짜 마지막이다. 내가 볼 때 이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laughs>
거프가 솔직히 시류랑 붙기에는 클래스 차이가 너무 심해. 솔직히 늙기 직전 거프, 아 늙은 거프가 아니라 죽기 일 초 전 거프만 하더라도 시류 개패버릴 것 같은데, 지금 당장 그냥 단순히 늙은 거프가 시류랑 뜬다?
야.
시류 한 세 합이면 죽지 않을까요?
아니면 이 생각도 좀 들어요. 티치와 쿠잔이 돌아와.
그니까
그런데 이제 타시기가 시류를 맡아주고 스모커가 쿠잔을 막고 거프가 티치를 막는 그런 그림을 좀 그리려고 했지만 타시기가 너무 약하다.
에이 에이 어 그럼 해군 다 죽겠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 스워드 멤버들이 같이 등장하지 않았나 싶네요.
어 근데 스모커랑 그건 일리가 있는데 쿠잔이랑은 둘이 친구 관계잖아.
어.
친구끼리 피할 수 없는 운명의 전쟁을 하는 거지.
며칠 전까지만 해도 도피한테 개처 맞는 거 구해줬는데 이거를 성장해가지고 어.
근데 스모커가 이러겠지. 아오키지 강해진 건 너만이 아니다.
<laughs> 어, 정작 루치도 그 말하고 한 대 맞고 거의 죽을 뻔했죠.
<laughs> 이러면서 그렇게 되겠죠. 스모커도 얼어버리고.
어, 뭐, 어, 어쨌든 이렇게 거프 형제들과 티치 형제들이 맞짱을 까기 직전이다 지금.
그렇습니다. 일단 거프 측 전력 살펴보면 거프 중장, 스워드, 스모커 예상, 그리고 타시기, 코비와 페로나 모리나, 페로나와 모리아 뭐 이런 식으로 다섯 명 정도가 있고, 검은 수염 측은 보면 현재 시류와 검은 수염 해적단 간부들 그리고 잡해적들이 있습니다.
예? 어.
그래서 여기가 너무 약해요. 그래서 쿠잔 혹은 티치 이런 식으로 좀 추가가 되지 않을까.
야, 근데 티치는 지금 로우와 싸운 직후고 쿠잔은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겠고 현재 검수해적단의 최고 전력들이 이탈되어 있기 때문에 얘들이 빨리 돌아오지 않는 한 하치노스는 멸종하지 못할 거다.
음 그렇습니다. 거프가 쉽게 코비를 빼가겠죠. 자, 그리고 이제 거프가 오자마자 공격을 시도한다고 합니다. 거프가 왔는데 어 시류야 오랜만이다. 내 임펠다운 갔을 때 봤지? 이러면 시류가 어 영감님 어서오쇼 이러겠습니까?
아니지, 바로 그냥 주먹에다가 권골 메테온가 그걸로 쾅 찍었다고 합니다.
하여튼 거프가 공격을 시전을 하니까 섬이 박살이 났다. 그 하치노스 해골 그거 있잖아, 상징하는 거. 그게 개박살이 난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사, 지금 피사로가 해골이랑 연동되어 있는데 걔가 개처맞고 죽은 거 아니야?
비사로 어이없게 원컵 나버렸다.
어, 아니면 진짜 섬이 원콤 난 거 아니야? 이무가 소멸시킨 것처럼 쾅 쳤는데?
오호, 거프가 나도 할 수 있습니다 이무시 이런 식이다. 어, 그럴 수도 있어요.
어허.
그리고 거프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합니다. 감히 누굴 납치한 거냐, 내가 제일 아끼는 제자인데 이러면서 코비는 진짜 자신의 애제자고 가장 아끼는 제자인데 티치가 납치를 해? 뒤져봐라 이 새끼들아.
어허. 딱히 거프가 제자를 두진 않았는데 예외적으로 코비와 헤르메포를 유일하게 일평생 제자로 길러줬는데 이걸 납치가네?
어, 그렇습니다. 사실상 유일한 제자죠. 루피와 에이스는 뭐 아들이라서 키워줬다 이런 느낌이 더 강한데, 코비는 진짜 자기가 훈련을 시켜줬고 보가드와 함께 매일매일 훈련을 했어. 거프가 짬을 내가지고.
그렇죠.
그만큼 코비를 아끼는데 이거 검은수염이 갑자기 납치해갖고 협상하고 있다 막 이카니까 거프 입장에서는 열받은 겁니다.
좀 열받, 어. 그렇죠. 해군 영웅까지 키우는데 이렇게 오래 걸렸는데 이제 크니까 바로 잡혀가네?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거프 스워드 코비 vs 시류 플러스 검해 간부 삼 인 이렇게 현재는 진행이 됩니다.
어.
하지만 워프 워프 열매 능력자가 있잖아. 반오거라고.
음.
그래서 그 녀석이 있으면 티치가 굉장히 멀리 있더라도 뿅! 이렇게 워프가 돼요. 실제 같은 배를 타고 이렇게 천천히 와야 되는데 워프가 되기 때문에 쿠잔이라든지 티치 이런 사람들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렇죠. 현재 티치의 전력들이 이탈되어 있는데 티치, 바노거, 바제스, 도쿠큐 이런 친구들이 지금 딴 데 있지만 워프로 한순간에 싹 올 수도 있어요, 여기로.
음. 어. 그렇습니다. 뭐 라피트 그 사람도 안 나왔고 바제스도 없고 있기 때문에 걔들이 다 와서 얍삽 있으면 거프도 열받을 것 같아.
어.
한 명이 막 술 떠다니게 해서 거프 취하게 만들고, 한 명 거대했다 작았다 하면서 어그로 끌고, 아니면 막 워프 시키고 막 질병 걸리게 하고 이런 거프 존나 빡칠 거 진짜.
어. 그렇죠. 하나 섬이랑 연동해서 움직이고 있고 막. 어.
그렇습니다. 뭐 저리 싸우노 이렇게 될 겁니다.
어.
그래가지고 잡졸들이 복귀를 해도 은근 성가실 것 같아. 티치가 굳이 안 오더라도 티치 오면 솔직히 말하면 거프의 죽음 이런 느낌입니다.
자, 거프가 과연 살 수 있을지 이게 관전 포인트입니다.
그렇습니다. 또 세 가지 상황에 따라서 한번 관전 포인트를 봅시다. 일단 첫 번째 상황은 티치 합류 시 어떻게 될까입니다.
자,
만약에 티치가 오게 된다면 당연히 거프와 티치가 이렇게 맞붙겠죠. 그렇게 된다면 솔직히 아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그렇죠. 야, 티치 대 거프 현 시점에서는 전성기를 맞이한 티치가 좀 더 유리하겠지만 거프가 좀 티치의 카운터란 말이지 않습니까? 어, 그래가지고 아마 좀 재밌는 승부가 나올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요.
어.
티치가 close 이렇게 하면 거프 응 비능력자야.
고맙다! 하면서 쾅 다가칠 수도 있어요.
근데 하필이면 데미지를 두 배 받잖아 티치가. 근데 거프 딜이 원피스에서 최고야. 그렇기 때문에 티치가 즉사할 수도 있습니다.
어, 어쨌든 티치의 카운터라 불리는 거프기 때문에 늙어서도 이렇게 전투를 좀 할만하다는 양상으로 흘러가는 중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니면 막 티치 흔들흔들과 거프 무장색 충돌했는데 예외적으로 태양색 충돌이 아닌데 막 하늘이 갈라질 수도 있어.
바다가 갈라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허.
그래갖고 이들의 대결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솔직히 메인이죠. 티치 대 거프 나온다 하면 진짜 원피스가 좀 뒤집어질 거다.
솔직히 샹크스 대 키드보다 더 재밌어.
그렇죠.
어, 어.
로우 티치, 샹크스 키드 이런 좀 초신성의 대결은 좀 오, 재밌네 이거였는데 거프가 싸운다?
오호.
이제 록스 해적단의 떡밥도 풀릴 예정입니다. 어.
아, 그래서 티치가 이런 말이 있어. 샹크스와 비능력자 시절에 겨뤄갖고 샹크스 눈을 잘라버렸잖아.
어.
그때 샹크스 사왕이었는데 어, 이게 파벨상 말이 되나 하는데 이게 떡밥인 거지. 샹크스가 티치는 이렇게 쓰러뜨렸는데 록스티 지백의 인격이 부활하면서 순식간에 샹크스를 긁어버린 거야.
야, 그럼 너무 사기인데요. 이거 뭐 니카일보다 더 심한 록스가 대신 싸워주는 거냐?
<laughs> 그렇습니다. 그렇게 만약에 나오면 또 록스가 얼마나 넘사인 줄 알 수 있는 게 샹크스가 밥이 아니라 사왕이잖아.
어.
그런데 순식간에 상처를 냈다? 이것도 기대가 되네요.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쿠잔이 드디어 합류를 한다면 어떻게 될지도 한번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워프 포탈을 타고 쿠잔이 나타났다. 쿠잔이 이러겠죠. 티치 선장은 좀 바빠서 내가 왔는데 거프 중장 그냥 가시죠. 당신을 죽이긴 실수! 이렇게 말하면 또 거프 성격에 그래 쿠잔아 갈게.
어.
얼음 좀 올려주라 걸어가게. 이카겠습니까?
<laughs> 아니면 쿠잔이 왔는데 스워드 출신인 거야.
니 돌았나? 이러죠.
그래가지고 검에 갑자기 다 쳐맞는 거지.
<laughs> 그러면 진짜 내가 볼 때 검의 멸망이고 시루 투명 써서 빨리 튀어야 돼.
어, 스워드 대장 뭐 쿠잔 이런 식으로 나오면 상당히 재밌겠지만 현재로서는 검은 수염 해적단이 맞는 것 같아요.
어.
어.
그렇습니다. 만약에 스워드 쿠잔이 맞다면 내가 볼 때 검은 수염 여기서 탈락할 수도 있어. 해적왕 경쟁.
어.
솔직히 키드하고 로우도 어떻게 보면 그렇게 빨리 retire 될지 몰랐잖아.
그렇죠.
그런 식으로 오다 작가님이 반전을 많이 그려내기 때문에 만약 쿠잔이 온다? 이러면 이제 티치 잘 가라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티치가 또 다른 보험을 심어놨을 수도 있어요.
록스티 집에 부활시켜놨구만.
옆에 엄청난 전력들이 숨겨놨는데 쿠잔 입맛 배신을 해 하고 원콤 내버리고 막.
그렇습니다. 그리고 노합류 아무도 안 올 수도 있어요. 막말로.
그렇죠. 여기서 끝나면 이제 내가 볼 때 검은 수염 해적단은 그냥 개처맞고 터질 것 같다.
어.
그냥 섬 자체가.
시루 플러스 검은 수염 간부 그냥 뒤지기 직전 가거나 죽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하치노스 섬 그냥 다 부서져 있고 채찍으로 막 패고 있고 애들.
어.
그 다음에 이제 티치 돌아오면 섬이 없어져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자기 막 신나게 가면국으로 만들고 왕이 돼야지 했는데 섬이 없어진 거야.
어.
어, 잘못 왔나 여기.
그렇습니다.
여기 분명히 섬이 있어야 자리인데 하는데 섬이 없는 거야.
<laughs> 길 잘못 들었나? 이럴 겁니다.
어.
티치가. 솔직히 맞잖아. 시루가 거프를 어떻게 막습니까?
그렇죠. 시루 검이 부서지는 장면이 나오지 않을까요?
시루가 아니면 진짜 반전으로 뭐 해군대장급이 됐었어야 돼. 원래가 마젤란과 함께는.
어, 그리고 지금 성장해서 엄청 강해져서 이제 거프를 막아선다면, 오, 그것도 좀 재밌는 그림이 나오겠다.
음. 그것도 진짜 겨우 막아설 거야. 아무리 세다 해도.
음.
그만큼 진짜 거프가 넘사라서. 자, 그리고 이제 거프가 만약에 사망을 하게 된다 이러면 흰수염의 정상결정과 좀 평행이론이지 않나. 아끼는 사람을 구해서 일단은 전설의 노인이 나타났고 그 노인이 선전포고를 하면서 강력한 공격을 하잖아.
어.
내 아들은 잘 있지, 내 제자는 잘 있지 하면서 엄청난 공격을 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대결이 시작되었는데 결국 신시대의 강자에게 패배를 하고 사망을 하고 대신에 코비를 구출하는 정상결전 리버스 버전으로 좀 전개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어허허. 근데 거프가 코비를 구했어.
음.
코비가 도망간, 예, 갑자기 시류가 욕을 해. 거프 저 영감 멍청한 놈 하니까 코비가 취소해라 그 말 하면서 맞다이를 까는 거야.
<laughs> 어. 어. 시류가 이러는 거지. 애적입으로 말하기는 싫지만 센고쿠는 인정한다. 바다의 왕이지 않냐. 이러면 이제 코비가 취소해라 한 다음에 가서 죽는다.
어, 어, 거프는 이 시대의 패배자다 하고 시류가 베버리는 거야.
<laughs> 그렇습니다. 코비가 날 구해준 사람을 바보 취급하지 마 이러다가 이제 죽어버리고.
어, 너부터는 헤르메폴 잡겠다고 휘둘렀는데 코비가 이렇게 등으로 막아주는 거야.
<laughs> 어, 정상결전입니다 완전.
<laughs>
어, 그렇게 되면 재미있을 것 같긴 한데 좀 벅벅 이럽니다.
애매합니다. 어, 어쨌든 이번 화에서 관전 포인트는 거프가 드디어 등장해서 티치 섬을 부수고 있다는 게 제일 재밌는 포인트지 않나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천팔십 화 이렇게 리뷰를 다 마쳐봤는데 굉장히 재미있는 화였고, 악마의 열매 능력자도 다섯 명이 등장을 했고, 베가펑크의 발명품도 등장을 했고, 새로운 표지 연재도 진행이 되었고,
어, 거프가 하치노스를 부수고 있고, 어, 스워드 얘기도 풀렸고, 버기 현상금 얘기도 풀렸고, 뭐 말할 때마다 다 풀렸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알차고 재미있는 화였다. 어, 뭐야? 한 컷마다 다 떡밥입니다. 진짜 최종장이 온 것 같아요.
어, 오케이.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